자, 이번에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바로 문제풀이 한번 들어갈 건데, 이거 색 보이냐 이건?
네.
오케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건데, 문제를 한번 잘 읽어봤더니 요 지름이 얼마인 십 센티미터인 반원이 이렇게 있는데, 반원이 이렇게 있는데 그 반원을 A를 중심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반원이 종이, 종이로 딱 있다고 생각을 해.
십 센티미터.
그 얘를 이렇게 A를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몇 도만큼? 육십 도만큼 움직인 거야. 그러면, 그러면 얘는 일로 온 거고 얘가 일로 이렇게 온 거야. 그러니까 그냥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아, 요 반원과 이 반원은 같은 반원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일단 이런 방법으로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처음에 반지름이, 지름이로 얘기하지. 그냥 반지름은 오인데 지름이 십인 눈으로 보이는 걸로 얘기하기 위해서 그냥 지름이 십인 요 반원, 지름이 십인 반원. 자, 지름이 십인 반원에다가, 자, 선생님 하는 거 봐봐. 더하기. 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이렇게 구하려고 하는 거야. 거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반지름이 얼마?
십 센티미터.
십이고 중심각이 얼마인?
육십 도.
그렇지. 반지름이 십이고 중심각이 육십 도인 부채꼴.
부채꼴.
그 넓이를 둘이 어떻게?
합해요.
어, 더해. 더해. 일단 더해. 더, 더한 다음에 뭐를 빼줄 거냐면, 뭐를 빼줄 거냐면, 뭐를 빼준 거야? 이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려면 이제 지름이 뭐인?
십 센티미터.
그치. 지름이 십인 또 뭐? 반원을 빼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딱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거든. 아, 그렇게 하는구나. 그런데 그럼 결론적으로 봤더니 이제 지름이 십인 반원을 더하고 여기서 다시 뭐 했으니까?
뺐으니까.
뺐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사라지겠지?
네.
그러니까 색칠한 부분의 답은, 색칠한 부분의 정답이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고 반지름의 길이, 결론적으로 이 색칠한 색이 칠해진 여기 요 색칠해진 부분의 넓이가 결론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
이제 결론적으로, 아, 그렇지.
부채꼴.
반지름이 십이고 중심각이 육십 도인 이 부채꼴의 넓이가 돼버린 거야.
육십 도.
거기까지. 그 답을 해주면 파이 알의 제곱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게 답이라는 거야.
육십,
이렇게. 그래서 약분을 했더니 얼마 됐어? 육분의 일. 그래서 또 다시 이, 삼, 육, 이, 오, 십 이렇게. 그래서 삼분의 오십 파이 좋다.
오십 파이,
오십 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제곱센티미터.
자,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한 느낌만 잘 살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자, 이 문제도, 이 문제는 자, 마지막 해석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자, 여기 지금 색칠한 부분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한번 색칠한 부분만 표시해 줄 테니까 봐봐. 요 색칠한 부분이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 요거. 이거 잘 기억해야 돼. 색칠한 부분 좀 보이나? 그래도 자세히 보면?
네.
어, 색칠한 부분이 여기가 여기 색칠해져 있어. 지금 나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야. 그런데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잘 봐야 돼. 자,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할게. 지름이 뭐인?
사 센티미터,
사인. 오케이, 좋다. 지름이 사 센티미터인데 우리 단위 지금 생략하자. 숨차니까. 지름이, 지름이, 지름이 사인 반원. 지름이 사인 요 반원의 넓이에다가 더하기 지름이 뭐인?
삼인,
삼인 요 반원의 넓이. 지름이 삼인 반원의 넓이를 더하고, 싹 다 더하는 거야 일단. 거기다가 요 직각삼각형, 음, 여기 직각삼각형 있지, 그지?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까지 더할 거야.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까지 이렇게 더할 거야. 자, 뭘까지 더하면 돼 지금? 직각삼각형의 넓이까지 더한 거야. 그런 다음에 색칠한 부분의 넓이, 아까 이제 색, 어떻게 칠했는지 알지, 그지? 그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디를 빼줘야 될까?
지름이 오인 반원의 넓이,
그렇지. 지름이 오인 반원의 넓이를 빼주는 거야. 자, 지름이 오인 요 반원의 넓이를 선생님 이제 빼주면 딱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일단 아이디어는 전체를 다 더한 다음에 딱 이제 지름이 오인 반원의 넓이를 이렇게 빼주면 딱 색칠한 부분의 넓이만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그대로 한번 계산해 볼 건데, 자, 천천히 계산해 볼 건데, 첫 번째 지름이 사니까 반지름은 얼마가 됐어? 이. 그래서 파이 r 제곱 곱하기 반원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자, 이번에는 지름이, 지름이 삼이니까 반지름은 얼마였어? 이분의 삼. 그래서 잘 들어. 파이 알의 제곱. 반지름을 두 번 곱한 거야. 곱하기 이분의 일. 반원이니까, 오케이. 거기다가 더하기 직각삼각형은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이분의 일의 밑변이 지금 요렇게 높이, 이렇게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까지 한 거야. 자, 한번 다시 스토리를 한 번만 더 써주면, 지금 나는 요, 선생님 요걸 소세지라고 하는데, 요 형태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처음에 지름이 사, 반지름이 이인 반원의 넓이에다가 지름이 삼, 반지름이 이분의 삼인 반원의 넓이를 더한 다음에 거기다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까지 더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잘해줬어. 잘해줬어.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뭐를 빼줄 거냐면 지름이 오인 반원의 넓이를 빼줄 거란 말이야. 자, 요 넓이를 이제 그 상태에서 빼주면, 요 누안치를 빼주면 선생님 지울 거란 말이야. 이렇게 지우면 딱 그 넓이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요 반지름은 얼마가 될까? 지금 이분의 오. 그래서 파이 이분의 오의 제곱 곱하기 반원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계산을 해보면 일단은, 자, 선생님 얘기는 이게 끝이야. 여기까지만 알면 되는 거야. 계산 한번 해보면, 계산해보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약분 내니까 얼마 됐어? 이 파이 플러스, 잘 봐야 돼. 약분 안 돼. 팔분의 구 파이, 팔분의 구 파이 플러스 약분하니까 육 마이너스, 잘 봐야 돼 여기 이제 팔분의 얼마 됐어? 이십오 파이, 이십오 파이가 된단 말이야. 그럼 계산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런 일이 일어나. 잘 봐. 우리는 이걸 재해석을 못하고 문제를 풀 수 있어도 되지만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여기를 안 지운 이유가 뭐냐면, 잘 봐. 얘는 통분하면, 자, 얘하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잖아, 그지? 그래서 계산하면 팔분의 십육이지, 얘가. 통분하니까, 그지? 그럼 팔분의 십육 파이 플러스 팔분의 구 파이를 하면 얘, 얘하고 얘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팔분의 이십오 파이. 팔분의 이십오 파이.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오 파이를 하니까 사라지지, 그지? 결론적으로 답을 하면 뭐가 돼? 육이 된다는 거야. 육 제곱센티미터가 답이 되는데, 항상 일단 지금 우리는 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넓이를 연습하는 건데, 그치? 이 과정으로 연습하면 되지만 이 문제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다시 보게 될 거야. 그러니까 되게 예쁜 도형인데 결론적으로 요, 여기가 직각 삼각형일 때 가능한 얘기지만 이 반원의 넓이와, 선생님 쓰는 거 봐봐. 요 반원의 넓이와 요 중간 반원 넓이와 제일 작은 반원의 넓이, 얘가 직각일 때 가능한 거야. 둘이 더한 거랑 둘이 더한 거랑 가장 큰 반원, 요 반원의 넓이랑 더한 거랑, 그러니까 둘이 중간 반원과 작은 반원 더한 게 가장 큰 반원의 넓이랑 같단 말이야. 그 둘이 더한 다음에 얘를 빼줘야지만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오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 답은 이 소세지 모양의 넓이의 답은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돼버린 거야. 그냥 이렇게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돼버린 거지. 그런데 처음에 중일 때 공부할 때는 반드시 요 과정을 다, 요 과정을 다 써서 답을 하려고 노력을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요거 두 문제만 더 볼 텐데 잘 봐. 이제 여긴데 뭐냐면 이번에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 거야. 처음에는, 오케이. 처음에는 자, 보자. 요 넓이를 내가 구하는 거야. 요 넓이를. 요 넓이를 구하는 거야. 알겠지? 요 넓이를 구하고, 자, 그런데 시험 문제는 뭐라고 했냐면 조건 자체가 뭐라고 돼 있냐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직사각형 A, B, C, D의 넓이가 같을 때, 어, 되게 중요한 거야. 이 직사각형 A, B, C, D의 넓이랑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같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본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 봐봐. 일단 요 색칠한 부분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 직사각형 넓이에다가, 자, 선생님 뭐라고 했어? 직사각형, 선생님 이렇게 할까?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 넓이, 직사각형 넓이에다가 뭐를 더해? 뭐를 더하냐면, 자, 그렇지. 반지름이 얼마고? 이고, 반지름이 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자, 선생님 얘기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요 직사각형 넓이에다가 반지름이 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이 부채꼴의 넓이까지 더해줄 거라고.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더해줘. 그런 다음에 뭐를 빼줘? 다 같이 뭐를 빼주냐면 뭐를 빼주냐면 그렇지. 요 직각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지. 전체에서 그거 빼주는 거 알겠지? 직각 삼각형의 직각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이렇게 쫙 빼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만 나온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
네.
어, 여기까지. 그런데 색칠한 부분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하고 직사각형의 넓이가 어떻대?
같아요.
같단 말이야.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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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채꼴의 넓이하고 이 부채꼴의 넓이랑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랑 어떨까?
같아요.
같지, 그지? 이게, 이게 같으니까 이게 사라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지? 사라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같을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좌변이 영이니까 우변도 영이 돼야 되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랑 같으니까 이 길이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여기, 여기. 알겠지, 여기? 알았지, 그지?
네.
여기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 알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반지름 자체가 여기 봐봐. 이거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반지름이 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니까 파이 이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구십 이거 한 거랑 얘랑 뭐랑 같다고? 직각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에 어떻게 돼? 자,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랑 같다는 얘기야. 잘 들어요. 다 끝났어 이제. 그럼 여기가 사분의 일이 되니까 이렇게 파이가 된단 말이야. 좌변은. 우변은 x 플러스 이만 남지. 그럼 x는 얼마가 되겠어? 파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x가 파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랑 뭐랑 같대?
직사.
직사각형 넓이랑 같은 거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자, 가로 곱하기 세로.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답을 해도 되고 이 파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답을 해도 되고, 알겠지? 알아듣겠지?
네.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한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정사각형의 한 변 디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이렇게 있는 건데, 자, 요 씨엠과 오케이 디엠 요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오케이 그러면 자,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여기 지금 요건 반지름이, 요거 지름이 지금 사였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야. 반지름이 이. 그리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았으니까 처음에 중심각은 백팔십 도였는데, 그렇지, 여기가 직각, 중심각이 구십 도인 부채꼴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오케이. 그 상태에서 요 색칠한 부분에 색이 여기 칠해져 있단 말이야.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여기서도 이렇게 구할 거야. 자, 일단 요, 자, 좀 더 진하게 요 직사각형의 넓이에다가, 자, 선생님 이제 정리하는 거 잘 봐야 돼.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저 직사각형의 넓이에다가, 저 직사각형의 넓이, 좀 더 그림 저 똑같이 그려볼까? 직사각형의 넓이에다가, 자, 더하기, 직사각형 넓이 더하기, 반지름이 얼마고 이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요 부채꼴의 넓이, 반지름이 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그 부채꼴. 자, 선생님 여기다 이어볼까? 자, 이렇게 요 부채꼴의 넓이까지 더한 다음에, 더한 다음에, 그렇지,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줄 거야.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줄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빼주면 내가 원하는 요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일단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는 사였고, 자, 여기가 이니까 세로의 길이는 이였단 말이야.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자, 자, 사 곱하기 이에서 뭐를 더해줘? 그렇지, 요 부채꼴의 넓이를 더해준단 말이야. 파이 r, 반지름이 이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렇게 거기에서 빼준다고. 그지? 어떻게 빼준다고? 직각삼각형의 넓이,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는 거지. 자, 지금까지 했던 거를 선생님이 그림으로 다시 나타내주면, 일단 요 직사각형의 넓이, 요 직사각형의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에서, 오케이, 거기다가 자, 반지름이 이고 중심각이 구십 도인 이 부채꼴의 넓이를, 그렇지, 더해준 다음에 요 직각 삼각형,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의 밑변이 육, 높이가 이, 그거를 딱 이렇게 빼주면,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빼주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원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요 놈이 답이 되는 거고, 오케이. 그래서 팔 더하기, 자, 약분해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약분까지, 오케이. 그래서 파이가 되고, 자, 약분했더니 마이너스 육 여기까지. 그래서 팔하고 마이너스 육 동류항끼리 더하니까 이 더하기 파이 혹은 파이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되겠다. 오케이.